민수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군대의 수를 정확하게 세시는 섬세하시고 능력 있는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구별하시듯 나를 구별하셔서 숫자로 세지 아니하시고 정확하게 이름으로 불러주시니 참 감동이 됩니다. 하나님은 주님 자녀의 머리털까지도 세십니다. 처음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라는 마태복음 말씀을 보았을 때 이 말씀 때문에 성경 말씀 전체를 다 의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만큼 상식적이었고 보이는 것에 충실한 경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는 내 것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내 안에서 메아리 칠 때는 정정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기억하신다는 확신이 저를 경이롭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부르실 때는 사명을 주실 때입니다. 열두 제자를 한 명 한 명 부르실 때마다 그들은 땅끝까지 주님을 전하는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한 빼고는 모두 순교했습니다. 이름으로 저를 불러주신 주님께 응답하기 위하여 오늘 저도 주님의 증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삼십 세에서 오십 세까지 레위인의 일할 나이를 정해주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오십 살이 훨씬 넘어서 내 스스로 무엇을 새롭게 하기에는 자신감이 없는데 주님은 어린아이처럼 나를 믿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선물로 주신 하루를 감사하고 행복하게 걸어갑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 자는 아이들 발목을 잡고 오랫동안 기도했던 본문입니다. 복이라는 글자만 보고 아이들의 건강과 좋은 대학 진학과 세상적인 성공과 명예를 갖는 등 온갖 마음을 다 담아서 기도했었는데 오늘 보니 거룩법 가운데 들어있는 축복문이네요. 제 신앙이 어려서 기복을 쫓아 기도할 때에도 나의 주님은 내가 성숙하기를 중보하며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깨달으니 감사가 절로 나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아멘. 감사합니다.